신고산이 와타타타타타타.
먹기 편해요. 이러니 같이 데리고 삽니다. 이럴 때
그러니까 악플 달리는 거야.
말로 못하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망입니다. 오늘 영상은 10월 코스트코 세일 아이템과 세일하고 상관없이 제가 자주 사는 추천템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쉽고 맛있는 집밥, 돼지갈비찜과 연어 베이글 샌드위치 뒤에 나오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전기 담요예요. 7불 세일에서 22불 99센트. 미국에서는 이렇게 영화 보거나 할 때 꼭 소파에서 이런 거 꼭 휘잉휘잉 감고 있더라고요. 앞뒤가 이렇게 달라요. 그러니까 촉감이 우리 옛날 이거 약간 그 밍크 이불 같은데? <laughs> 추억의 밍크 이불. 그 알죠? 그 촌스러운 밍크 이불. 배터리 필요하신 분들 배터리 세일해요. 배터리 3불 세일에서 17불 99센트. 배터리는 꼭 세일할 때 사놔야지, 세일 자주 하는데 세일 안 할 때 사면 아유 그렇게 또 아까울 수가 없더라고요. 무엇입니까? 와이퍼 사게?
이거 지금 세일이 좋아, 가격이.
3불 세일에서 7불 99센트예요.
어차피 소모품이니까 사두면 나중에 쓰게 되니까 사두려고.
근데 어디다 뒀는지 모르고 또 사고 그러는 거 아니겠죠?
그렇진 않습니다. 이 책이 있으면 이 책에서 브랜드를 찾아.
그러네. 나같이 차 알못도 이렇게 보면 살 수 있겠다. 헉, 그렇게 많이 사? 차가 4대야?
차가 두 대니까 와이퍼 하나 매농박이야 우리 차들?
<laughs> 아, 맞다. 이렇게 할 때 공문수학 소용없다니까. 어렸을 때 공문수학. 스카치 테이프도 세일해요. 3불 50센트 세일해서 9불 99센트. 6개 들어있어요. 방방마다 하나씩 두는데 꼭 쓰려고 보면 없어요. 누가 그렇게들 이걸 갖다가 쓰고 제자리에 안 갖다 놓는지 의심되는 인물 딱 한 명. 가위도 세일해요. 3불 세일해서 6불 99센트. 한 팩에 이렇게 3개 들어있어요. 아이들 학교 보면 선생님들 이 가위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3M 아니야, 3M.
응. <laughs> 사야겠네. 아, 우리 파팡 씨가 살이 많이 빠져가지고 집에 갖고 있는 옷들이 다 커요. 옷도 사도 되니까 살 빠지는 게 좋죠. 5불 세일해서 14불 99센트예요. 근데 이거 색깔 너무 별론데 여보?
그래, 난 이쁜데?
아니, 너무 사람이 희마리가 없어 보여.
좋잖아. 내가 하도 워낙에.
아니야, 아니야. 퍼져 보여. 이 색깔이 안 돼, 여보?
야.
잘 어울린다. 합격.
마음에 안 드는 색깔인데?
잠옷 바지. 그래. 똥뱃살도 같이 빠져갖고 잠옷 바지가 지금 다 너무 커요.
이건 라지
요거 이쁘다. 요것도 이쁘다. 잠옷 바지 세일해요. 와, 7불이나 세일해가지고 12불 99센트.
두 개, 두 개. 입고 다녀야지.
그것도 두 개. 이거 괜찮다.
이 색깔 이상하지 않아?
아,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 그래?
이거 색깔 이쁘잖아. 다 크리스마스.
입고 살겠어.
역시 코스코를 오면 다음에 뭘 준비해야 되는지 보여요.
계절의 변화?
계절의 변화.
철저한 상술에 처절하게 지금 당하고 있는 중이야.
나 맨날 마케팅에 당하잖아.
<laughs>
나 같은 사람만 있으면 쉬워. 먹을까 말까 할 때는 먹지 말고 살까 말까 할 땐 사야 돼. 공기청정기 세일해요. 30불 세일해서 99불 99센트.
디자인이 바뀌었네.
이거 괜찮다, 그지?
몰라.
저희가 갖고 있는 거는 이렇게 네모난 디자인인데 지금 이번에 디자인이 이렇게 동그랗게 나와가지고 세일도 하고 있어요. 나 잠옷 사야겠다. 부들부들 따뜻하니 좋아요. 나 이거 계속 철마다 사잖아. 좀 촌스럽긴 한데 입고서 거울 안 보면 돼요. 동부 이 으슬으슬 추운 날씨에 딱 좋아, 딱 좋아.
여보, 스몰 해야지, 스몰.
이 색깔은 다 만만치 않아 지금.
야, 다 만만치가 않다. 이게 집에서 이렇게 쫄쫄이 이렇게 입겠다고? 나의 안구 보호는 안 해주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작년 거는 이게 바지가 툭 터진 바지였거든요. 근데 바뀌었나 봐 디자인이.
통바지였는데, 응.
근데 괜찮아. 이게 바람도 안 들고 더 좋아. 회색 분자로 바뀌어야겠어. 이렇게 파자마 세트 18불 99센트예요. 아, 세일을 안 하네 아쉽게. 코끝 살랑해지면 준비해야 되는 방한 제품 장갑. 이런 거 뭐라 그래, 이런 거 뽁뽁이도 아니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스마트폰 볼 수 있게끔 돼 있어요.
돌기.
근데 사실 이거 저 있는데 어쩔 땐 되고 어쩔 땐 안 되고 좀 약간 속이 터지더라고요. 토마토. 곰팡이가 잘 펴 있어갖고 이렇게 방울토마토는 특히 잘 보고 사야 되더라고요. 신맛이 거의 없고 단맛이 강한 사과예요. 한국 분들 대부분 다 좋아하시는 이 슈가비 사과. 예전에 후지를 많이 먹었으면 요즘은 이 슈가비를 많이 먹거든요. 4파운드에 899센트. 가을이긴 가을인가 보다 여보. 개가 나왔네.
잠깐 신고산이 와타타타타타타.
그거 한국산 신고배예요.
몰라?
3개에 11불 99센트. 오, 추워. 냉장칸. 코스코에 오면 10번 오면 거의 9번은 사는 이 버섯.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 버섯은 정말 강추 강추 강추예요. 이게 같은 브랜드 거 크기도 작은데 훨씬 비싸요. 홀푸드에서는. 한 4가지 정도의 버섯이 들어있거든요. 유기농 버섯 한 팩에 10불 99센트.
저희 배고픈 소녀들이 좋아하는 이 초록색 포도, 그린 포도. 식감이 되게 아삭아삭하고 달고 맛있어요. 신맛이 전혀 없는 초록 포도예요.
미국산.
그리고 블루베리도 한 박스. 블루베리도 곰팡이가 잘 펴 있어서 잘 봐야 돼요. 그거 좋다. 그리고 또 올 때마다 사는 아이템 중 하나가 요거 새싹 채소. 이것도 가격이 진짜 좋아요. 이 큰 한 팩에 5불 59센트예요. 홀푸드 가면 패키지도 작고 가격이 훨씬 비싸거든요. 우리 일반 샐러드 먹는 것보다 비타민이 5배 이상 많이 함유돼 있대요. 자, 라즈베리도 한 팩 7불 99센트. 이 망고 맛있어요. 이 말린 망고도 설탕 범벅인 게 되게 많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설탕이 전혀 들어있지 않고 그리고 유기농에 100% 망고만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찔까 봐. <laughs> 아, 이렇게 새우튀김 들어있는 타코도 있어요. 이렇게 12개 만들 수 있다 그러고 파운드에 5불 99센트. 한 팩은 16불대예요. 16불 뭐 65센트 이 정도. 미국에 메추리알이 되게 귀하거든요. 잘 안 보여요. 코스코의 메추리알 8불 99센트. 36개 들었어요. 하나 사가야겠어요. 오랜만에 연어, 훈제 연어 사가려고요. 연어는 가능한 한 양식산보다는 자연산 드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두 팩 들어있어요. 다 슬라이스 돼 있어서 먹기 편해요. 우리 여보 이것도 사야지. 세일을 기다렸어요. 2불 40센트 세일해서 7불 39센트예요.
때가 쏙 비트?
그 비트. 이제는 인정해줘야 돼. <laughs> 유기농 비트인데 이미 다 삶아져 있고 이렇게 진공팩으로 돼 있어갖고 먹기가 되게 편하고요. 건강에 정말 좋으니까 세일할 때마다 꼭 사는 제품. 라비올리 세일하고 있어요. 이탈리안 소세지로 들어있나 봐요. 이 맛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지금 4불 세일해서 7불 99센트예요. 이렇게 두 팩.
애들 도시락 싸기 좋.
그러니까 도시락 싸거나 급하게 뭐 해줘야 될 때 세일이 우리의 메뉴를 결정하네. 무가당 아몬드 우유 추천드려요. 이거는 유기농에 무거워. Half gallon 3팩이 들어있고 10불 99센트예요. 식물성 우유를 찾다가 보통 이런 대체품이 성분이 좋지가 않아요. 뭐 카라기난도 많이 들어있고 아니면 설탕 이런 거 많이 들어있는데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깨끗해요. 청소용품 세일하고 있어요. 이 wipes 4개에 3불 세일해서 10불 99센트예요. 이것도 최대한 많이 안 쓰려고는 하는데 꼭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변기 닦는 제품은 3불 50센트에서 7불 99센트예요. 요것도 이렇게 4팩 들어있어요. 생수 세일하고 있어요. 1불 50센트 세일해서 4불 99센트. 가능한 한 이 플라스틱 물병 많이 안 마시려고 하는데 그래도 이제 꼭 필요한 때가 있거든요. 비상용이나. 일단 우리 한 박스만 사가볼까?
그래.
응. 오, 딱 하나 남았어. 이 한국 배주스 11불 99센트예요. 100% 배주스고 다른 설탕이나 첨가물이 들어있지 않아요. 애들 주스 찾을 때 하나씩 줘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기 재우거나 양념 필요할 때 그런 데 쓰기에 좋더라고요. 근데 하나 사갈까?
이거 뭐하러 사?
왜?
두 개가 이미 실려져 있어.
아,
너무 인기템이라 내가 오자마자 담았어. 잘했지?
아까 나 저거 보고 있을 때?
그럼 잘했지.
이러니 같이 데리고 삽니다. 맛있나요? 응. 먹고 힘내서 공부하라고. 먹고 힘내서 자지 말고. <laughs> 유자래, 유자. 이것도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이거는 물 다음에 그 다음 거가 설탕이야. 이건 안 되겠다. 이거는 과감하게 내려놓고. 정어리 세일해요. 올리브오일에 절여진 정어리가 6개 들어있고 8불 99센트. 자연산이에요. 정어리 활용하는 요리를 영상에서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정어리가 좋은 게 참치보다 오메가3가 4배 이상 높대요. 코스코에서 진짜 성분 깨끗하고 맛있는 과자 추천해드릴게요. 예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이 고구마 칩, 아보카도 오일로 만들어졌고 성분이 고구마, 아보카도 오일, 소금 딱 이렇게 세 가지예요. 식감도 파삭해서 술술 들어가요. 아쉽게 세일은 안 하지만 맛있어요. 제가 소스 좋아하는데 특히 핫소스.
아, 쳐다보지 마. 먹으면 죽는 거야.
<laughs> 어디 이게 15개 레벨이래.
이거 봐.
매운 강도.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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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다 죽어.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내리네.
<laughs> 언제 거야? 언제 거?
아이고 무서워라 해골바가지.
끝까지 다 하니?
오, 이거는 처음 봐요. 15불 49센트 파스타. 오, 이거 괜찮은데요? 유기농 파스타인데 다양한 스타일의 파스타가 있어요. 콜라겐 펩타이즈 또 세일하고 있어요. 6불 세일해서 23불 99센트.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 영상에서 하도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많이들 이제 아실 것 같아요. 제가 아침마다 먹고 있는 건데 피부, 머리, 손톱 그리고 관절 건강에도 되게 도움이 되고요. 콜라겐은 우리가 나이 들수록 점점 몸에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채워줘야 돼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grass-fed 소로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무맛, 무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제일 좋아하고 저는 주로 요거트에 타서 먹는데 입에 거슬리지 않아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초코맛이에요. 경우는 natural flavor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굳이 건강해지려고 먹는 건데 굳이?
이거를 이 제품이 많이 먹기 힘들다면 모르는데 괜찮거든요. 플라스틱이었는데 플라스틱에서 종이로 바꿨나 봐요. 환경을 생각해서. 이 어드빌도 세일하고 있어요. 먹을 일이 없으면 좋지만 상비약으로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4불 50센트 세일해서 15불 49센트. 4불 50센트 세일해서 두 팩에 16불 49센트. 물약으로 안에 들어있는 캡슐이에요. 오늘 뭐 산 거 없는 것 같은데 400불이 넘었어요 지금. 코스코는 역시 무서운 곳이야. 요리의 기본은 마늘. 마늘 끝. 오늘 돼지갈비찜 할 건데 이걸로 해도 맛있어요. 그래서 고기는 이렇게 찬물에다가 한 4-5시간 담가요. 중간중간에 물 좀 바꿔주면서 이렇게 해서 핏물 좀 빼고, 기름이 좀 있어가지고 또 도마 굳이 안 꺼내도 어지간하면 잘 잘려요. 요런 부위는. 이거 봐, 이거 완전 기름땡이. 순도 100 기름. 끝. 너무 두껍다 싶으면 이렇게 살짝살짝 칼집, 아니 가위집. 끓는 물에 한번 우르르 데쳐낼 거예요. 요 월계수잎 한 두세 장? 아니 그 통후추가 분명 있었는데 누가 다 먹었을 리도 없고 통후추가 안 보이는 거예요. 이 클로브, 이것도 향이 되게 세니까 한번 우르르 삶은 거 건져요. 완전히 속까지 안 익어도 돼요. 겉에 불순물 없애고 좀 잡내 없애기 위한 거니까 깔끔하게 하려고 냄비는 한번 닦아줘요. 근데 일반 수세미에다 하면은 이제 막 이런 고기 찌꺼기 막 이렇게 묻잖아요. 그게 싫어가지고 그럴 때 요거 특히 이렇게 이런 스테인리스 냄비 닦을 때 진짜 좋아요. 스크래치도 안 나고 수세미에 끼는 것도 없고. 고기 재울 때 고기 양념할 때 쓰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배주스밖에 안 들어가 있어요. 두 봉다리. 요 알룰로스하고 설탕하고 반반 같이 넣으려고요. 요것만 넣으면 좀 단맛이 약하더라고요. 갈비찜은 그래도 좀 달달해야지 맛있으니까. 0칼로리에다가 다른 첨가물이 하나도 없어요. 돼지고기랑 생강이랑 궁합이 잘 맞잖아요. 이렇게 해서 바글바글. 아, 마늘, 마늘. 마늘 듬뿍. 간을 한번 보시고 단맛이나 짠맛은 조절하시면 돼요. 고기를 넣고 좀 졸여줘야 되니까 처음부터 너무 간에 딱 맞으면 나중에 짜더라고요.
저희 가족은 여기 들어간 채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올리고당 잘 안 쓰는데 여기에는 좀 해주는 게 맛있더라고요. 윤기도 좀 나고. 참기름. 자, 이제 완성! 다 국물이 이제 자박하게 다 쫄았어요. 색깔도 먹음직스럽게 됐고. 이거는 돼지갈비 넣고 만든 김밥. 엔초비 루꼴라 김밥. 오늘 우리 배고파 소녀 둘째가 크로스컨트리 뜀뛰기 시합 있어요. 그리고 바로 수영 연습을 가야 돼가지고 차 안에서 도시락을 먹어야 돼요. 자, 이제 출동! This season because of this one. Yeah. 오랜만에 베이글 사러 왔어요. 베이글. 베이글 샌드위치 해 먹을 거예요. 식당에서 사 먹으면 연어 들어간 거 은근 비싸거든요. 저희 집 그날그날 메뉴는 제가 먹고 싶은 걸로 정해집니다. 너무 많은. 다 먹을 수 있겠지? Plain 크림치즈, 딸기 크림치즈, chive 크림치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베이글 파리 파리.
이거는 뭐죠?
나? 이게 할라피뇨지.
Nice and warm and fresh. Family 3명인데 한 명은 only child인데 rainbow bagels 찾았는데 그다음 막 rainbow bagel?
조심해, 커. 응.
이거 이거 했는데 짜잔.
어머, 초록색이네.
아이섀도우 같잖아. 난 오픈 샌드위치를 먹을 거야.
어? 그래? 나도 그렇게 해야겠는데?
이거 양파 얹어서 먹어.
너무 행복해져.
Lucky, lucky, lucky. 맛있겠다. 짜잔.
Ew. You're cracking.
맛있어.
아빠, 맨날 늦는 과일은?
응. 있는 과일?
어. 항상 지각해. 막 모임 있을 때.
그 맨날 늦어갖고 사과하니까 사과.
아니? 곧 감.
아.
이렇게 딱 전화해가지고 곧 감. 딱 잠에서 깬 목소리 있잖아. 곧 감.
아니, 그리고 기껏 <laughs> 지금 빵 먹고 밥에다 이럴 일이냐고요.
응. 응. 응.
지금 김밥 꺼내가지고.
아, 왜냐면 럭키 비키.
이럴 때 쓰는 거야?
전혀 아니라고. 그럴 때.
아니, 연어가 있으니까 럭키비키.
정말. 근데 그거 맛있겠다.
아, 하실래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럴 때 럭키비키.
아,
얘는 뭐 하는 거야?
쟤는 돼지비키. 돼지비키.
그러니까 악플 달리는 거야.
<laughs> 말로 못하게.
사람들이 많네, 많네.
말로 못하게.
되게 맛있다? 추천해요. 리코타 치즈. 아, 하세요. 아.